Vitabrid는 약이 아니라 비타민C를 두피에 지속적으로 흡수시켜주는 제품이더라고요. 탈모약에 대한 부작용이 걱정된다면 Vitabrid 적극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센터를 이용하는 많은 회원들의 건강을 책임지곤 있지만 막상 제 몸 관리는 소홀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쓰게 된 비타브리드는 비타민C로 두피도 건강해지고 머릿결도 풍성해진 느낌이에요.
3개월 정도 꾸준히 사용했더니 점점 효과가 느껴지더라고요. 이제는 저녁까지 살아있는 볼륨이 느껴져요.
써보니까 자극 없이 두피가 시원하게 진정되고 확실히 머리카락에 힘이 생긴 느낌이에요.
순수 비타민C가 두피에 12시간이나 지속적으로 공급되니까 탈모 예방에 도움이 될 뿐 아니라 머리카락은 물론 두피 속부터 건강하고 튼튼해지는 것이 느껴집니다.